안녕하세요. Doctalk-네이버 지식iN 상담한의사 박종원입니다. 어머니의 식욕감퇴로 문의를 주셨습니다. 식욕감퇴은 소화기관의 기능저하와 관련이 많습니다. 소화기관의 기능이 떨어지는 경우는 대략 아래와 같이 살펴볼 수 있습니다. 첫째, 질병이 있는 경우입니다. 질병이 있을 때 체중이 감소하거나 식욕이 저하되는 등의 변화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. 또는 큰 질환을 겪고 회복하는 과정에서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. 둘째, 식적이 있는 경우입니다. 자극적인 음식 또는 소화가 어려운 음식을 섭취하거나 과식등을 했을 때도 소화기능이 저하되어 식욕부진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. 간혹 체하지는 않았더라도 간식습관, 먹는 간식의 종류 등 식사 패턴에 의해서도 식욕감퇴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어머니의 식습관을 점검해 보셔야 합니다. 셋째, 스트레스가 있는 경우입니다. 강한 정신적 자극이 있었거나 또는 예전에 있었던 복잡한 감정들이 최근 들어 다시 영향을 미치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 외에도 피로, 수면 부족, 영양이상 등으로 컨디션이 저하되면서 식욕이 떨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. 따라서 해당 원인에 맞게 적절한 치료약을 쓰거나 보제를 쓴다면 도움이 될 것입니다. 다만 환자 상태에 따라 치료기간이 오래 걸리는 경우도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